자, 밥 다 먹었으니까 오늘도 그럼 열심히 한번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표창 채우러 얼음골짜기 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! 아, 뭐야! 아, 왜요? 아이, 씨발, 이게 뭐야! 아, 에이티에프피, 아, 진짜. 아, 방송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! 아, 진짜. <laughs> 아, 개빡치네? <laughs> 아, 내 경험치. 아, 레전드네? 아니, 밥 먹자마자 이게 뭐냐? 안녕하세요. 유튜브의 미친남자 초박입니다. 진짜 사실 여러분들한테 유튜브각 보여주려고 일부러 죽었어요. 맞아, 일부러 죽었어. 내가 피 일부러 안 차있는 거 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모습 보여주려고 내가 일부러 죽었어, 일부러. 어때요? 재밌었죠? 재밌었지? 아, 그럼 된 거야. <laughs> 된 거라고? <laughs> 오늘의 운세 보자고요? 아, 여긴 나온다. 길이 아니면 쳐다보지도 마라. 와! 우와, 오늘 운세 정확한데요? 조심해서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르비스 엘나스 지역 시즌 일 호 사망이야. 어, 처음 죽었어, 처음. 자, 근데 신기하게도 오늘 딱 채널을 구하자마자 자리가 비어있었거든요? 저 이제 다시는, 다시는 채널을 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일 진짜 존나 바쁘겠다. 내일 아침에 방송도 해야 되고, 시장 가서 장도 봐야 되고, 설 요리도 해야 되고, 편집도 해야 되고, 가족도 보러 가야 되고, 어, 할 거 너무 많은데? 운동도 해야 돼. 와, 진짜. 어, 몸이 진짜 세 개라도 부족한데? 사냥만 주구장창 하면 정신병 걸릴 것 같다고요? 그래서 사냥할 때 화면을 안 보죠. 저야 방송하니까 화면 본다지만 저도 방송 끄고 메이플 할 때는 화면 안 봐요. 솔직히 알피지 게임 같은 건 오래 하다 보면 화면 안 보면서 하잖아요. 옆에 유튜브나 이제 방송 같은 거 틀어놓고 그거 보다가 한 삼십 분 있다가 이제 아이템 정산하고 다시 이제 <laughs> 다른 거 보다가 사냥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지. 그 정도는 기본이죠. 이쯤 되면 나만 못 먹는 거 아니냐? 방금 저 파티원분도 황금 먹었다. 어, 아니 진짜 내가 어제 영상에 이미 할 말 다 했거든요. 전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습니다. 엘나스 오르비스 오고 나서 내 파티원 중에서 아이템 못 먹은 사람 진짜 단 한 명도 없어요. 다 귀지, 어? 뭐 전지, 그리고 아이템 다 하나씩은 먹었어. 장공 뭐 나 빼고 다 먹었어. 진짜 많이 안 바래요. 딱 한 개만. 아니면 비싸지 않더라도 좀 가치 있는 아이템. 저 황갑충이나 십사창이든 스페판이든. 어? 아! <laughs> 아, 무기 주세요 제발. 이거 말고. 사하업이라고? 아이, 또 하업이야? 진짜 메이플랜드 대표 하남자. 진짜 절대 상업과 정업을 용납하지 않는, 어? 메이플랜드계의 하남자 초박이. 와. 아, 기다려봐. 저 메모장 하나만 추가 좀 할게요.
잠시 후.
어, 제가 여태까지 지금 엘나스 와서 먹은 아이템 목록이거든요? 음, 언제까지 한번 하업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어, 무기는 먹어보지도 못했어. 심지어, 아, 무기 먹어봤다. 아, 딱 하나 더 추가할게요. 물고기 작살 공삼하오. <laughs> 야, 잠깐만. 오늘도, 오늘도 절 한번 하자. 눈 덮인 바위 한번 누르고, 절 한번 하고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고, 절 한번 더 해. 됐어. 자, 아이템이 안 나올 때는 뭐라도 믿어야 돼. 엘나스 신 엘카토스시여, 저에게 아이템을 하나만 주시옵소서. 뭐 한두 개 더 찍어도 레벨업 달성을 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스킬 포인트 찍고 나는 오만큼 강해졌다. 좋았어. 초박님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요? 갑충이라 드셨나요? 아니요. 어제 영상 보고 조금 피드백하면서 지금 텐션을 좀 올렸어요. 어제 생방송 오래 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아, 내가 어제 영상 좀 텐션이 좀 낮았나 싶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냉수 마찰로 이제 샤워 전개하고 네, 텐션을 올렸습니다. 떴어요? 신발. 와, 신발이랑 환갑 둘 다 일삼업이었다고? 여러분들 근데 이제 대충 제 말이 이해가 됐죠? 내가 옛날에 왜 솔플을 지향한다 했는지. 이상하게 나랑만 파티하면 나만 못 먹더라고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천 원씩 받고 파티해줘도 되는 거 아니냐? 어? priest가 왜 필요해? 내가 그냥 홀리 심볼을 제공을 해주는데. 내 방송을 보면 막 드랍률이 올라가. 쓸만한 홀리 심볼 적용 이십 퍼센트 드랍률 상승. 나랑 파티를 하면 holy symbol master 적용 드랍률 오십 퍼센트 상승. 이거 진짜 어 그냥 초박이의 방송을 보면 그냥 막 드랍률이 막 올라가요. 어서 제 방송을 보세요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. 어차피 나올 때까지 돌릴 거예요. 뇌전 수리검보다는 쉽게 먹을 것 같아. 왜냐면 아이템 개별 드랍률도 뇌전보단 높고 드랍 테이블이 더 다양하기 때문에 뇌전보다 오래 걸릴 수는 없어요. 자, 사냥 여섯 시간 정도 진행했고요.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. 조금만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, 화이트팽이 뱉었어. 아, 사십 제 뭐야! 아, 이걸 누가 껴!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진짜. 아. 와, 이제 오십 제 주다가 사십 제 주냐, 이제? 아, 나 안 가. 아, 더해. 더해, 더해, 더해. 그니까 누구는 화이트팽 잡아서 토비표 쳐먹었는데. 그러네. 야, 일, 이 층에 아이템이 잘 나오네. 삼, 사, 오 층에서 아이템 한 개 나왔어요. 아! 안 돼! 뭐야, 포션! 아! 안 돼! 안 돼! 아니, 왜! 아니, 에이치피 포션이 왜 없어! 아, 지랄하지 마, 진짜. 아, 개억까야. 아, 아, 오늘만 두 번 죽었어. 오늘만 두 번 죽었어. 여기서, 여기서 사람이 두 번이 죽었어요. 두 번이, 두 번 죽었어. 데미지가 따닥 두 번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펫이 사용할 에이치피 포션이 없습니다. 문구가 거기 떴어요. 정확히 장어구이가 연계가 된 타이밍에 두 대를 맞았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나 오늘 경손실 이런 몇 퍼냐? 십이 퍼인가? 어, 아니 내가 내가 도대체 뭔 죄를 졌길래 이렇게 자꾸 억까가 이렇게 나와지? 아, 나, 나, 나 이대로 못 가. 어, 이대로, 이대, 이대로는 못 가지. 매크로든 파티플레이든 뺏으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. 와! 오! 칠십 제 전사상위! 내 라이프 포인트를 제물로 바쳐서 칠십 제 전사상위 소환! 이라는 느낌으로 드디어 하나 먹었네요. 와, 진짜 오랜만에 먹었다. 아, 방 일 하업이에요? 상업 아니야? 아유, 오늘 많이 했다. 자, 그럼 오늘도 열심히 사냥 진행해봤고요. 얼음골짜기 일에서 총 삼십일 시간 사냥을 진행했고요. 아직까지 비싼 템 나오지 않았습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메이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다음 방송에서 봐요. 안녕.